자, 지금 시각이 열 시 오십팔 분입니다. 아, 방송 시간 조금 늦어졌네요. 자, 오늘 역시 주가가 위로 올라가주는 모습을 주고 있습니다. 장중에 조정을 받아도 역시 우리가 삼 단 콤보, 우리가 선거 전에는 악재 없다. 그 다음에 대선 이후에 누가 대통령 되시던 주가 올라간다. 그 다음에 유월 달부터 유월 달, 칠월 달, 팔월 달 삼 개월 동안이 가장 좋다라고 말씀드렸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특히 부양책이 나올 수밖에 없다. 여러분들 들으셨죠? 어, 대통령께서 어쨌든 대주주의 기준을 상향 조정한다라는 얘기가 있었죠. 그래서 결국은 오늘도 보면 뭐 지주회사라든지 또 증권사라든지 이런 종목군들도 위로 올라가는 모습을 주고 있고요. 기존에 강했던 종목군단들 여전히 오늘도 선별수로 강한 모습을 주면서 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뭐 에스케이라든지 뭐 이런 종목군들, 또 일부 로봇 관련된 종목군들, 이런 종목군들이 골고루 전체적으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죠? 로봇, 그 다음에 뭐 조선, 뭐 조선은 워낙 많이 올라왔으니까 위에서 다소 혼조 양상을 보이는 이런 모습을 주더라도요. 아, 지금 역시 보시면은 요렇게 또 우리가 부, 저, 얘기했던 반도체 관련된 종목군들, 그러니까 여기 사실 요 안에 내용들이 어떤 종목이 주도주의 패턴이 될 것인가가 이미 여기 다 돌아있죠. 이미 뭐 조선은 워낙 저희가 말씀을 강하게 드렸던 종목군들이 많았기 때문에 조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로봇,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지금 요 글자, 요 지주사, 그 다음에 요번 주에 반도체, 뭐 제약 이런 것들 전부 다, 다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렸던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얘들이 골고루 하단에서 매수가 형성되면서 위로 올라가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테마주가 갈 수밖에 없는 이유는 최소한 지금의 주가는 하단이 막혀 있다. 얘가 밑으로 갈 때 이게 지지가 된다라는 말씀을 이렇게 드렸었죠. 그 부분들이 철저하게 나타나면서 주가가 위로 올라가는 이런 패턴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판단입니다. 물론 이제 직종 고종 하면은 약간 혼조 양상을 보이는 것은 이거는 이상한 현상이 아니라 지극히 자연스러운 당연한 이런 매매 패턴이다라고 여러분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가 모르고 번 돈은 내 돈이 아닙니다. 알고 벌어야 그게 내 돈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보면 로봇 돌아가면서 움직이죠. 아, 그 다음에 역시 조선주들도 먼저 많이 올랐던 종목은 조정받고 있지만 하단에서 매수가 형성되고 있고, 아, 그 다음에 아, 역시 뭐 반도체나 뭐 제약바이오 다 마찬가지입니다. 일단 가장 먼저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 시장이 올라갈 수 있겠느냐라는 거였었어요. 그죠? 여러분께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 장은 밑창으로 내려가도 저점대 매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더 중요한 거요. 그럼 얘가 올라가는 걸 찍는 게 아니라 얘를 직접 눈으로 보면서 확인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그렇습니다. 여기 뉴트리플 크라운 딱 누르면 보십시오. 여기 보시면 어떠세요? 여기가 빨강이죠. 매수의 나라라고 아예 찍혀있죠. 오늘 데이 매매가. 이제 이런 걸 배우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저방에 들어오시면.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보시면 얘가 이렇게 밑에서부터 하단에서 상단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게 보이시죠? 얘가 여기도 보면 여기도 여기 아, 배열의 공, 배열을 여기를 색깔 칠해보면 여기도 빨강, 여기도 빨강이고 여기 보십시오. 두 개가 동시에 매수를 뿌려주고 있죠.
아, 오늘 제가 마침 신규 회원들이 많으셔서 이걸 제가 열고 매매했거든요. 이걸 그냥 매수해요. 이게 밑에 턴할 때마다 매수. 꺾을 때 매도 신호가 없잖아요. 굉장히 재밌습니다. 여기가 빨강, 여기가 빨강, 빨빨 매수입니다. 얘가 지금 올라가고 있죠. 저희가 레버리지를 계속적으로 가져가고 있는 이유도 바로 이런 이유 때문에 레버리지를 계속해서 가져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한 가운데서 내가 종목군들도 나중에 내가 능력이 되면 플러스권 될 때 사는 것은 역시 내가 번개 차트 같은 거 이용하시면 되겠고요. 얘들 지금 올라가는 것들 다 마찬가지예요. 올라가다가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올라가다가 눌러줬다가 조정 줬다가 위로 튕겨 올라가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 다들 마찬가지 패턴입니다. 여기도 보시면 얘가 중간에 여기 조정받았다가 요럴, 요럴 때 매수 포인트 잡아주는 겁니다. 다 이렇게 올라가죠. 하나 마이크론 다 이런 거 다 이렇게 해서 전부 다 올라갑니다. 네오셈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로 위아래 왔다 갔다 하면서도 위로 올라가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 장대양봉, 이게 세력 캔들이거든요. 장중 마이너스 줬었네요. 튕겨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사면 이런 것들 마찬가지입니다. 로봇, 그 다음에 아, 말씀드렸던 대로 어떤 그 조선 관련된 기자재 관련된 종목군들 이런 것들이 무게중심에 있고요. 그 나, 나머지 틈새에서도 보면 뭐 이름 뒤에 홀딩스자 붙은 종목군들, 여기도 홀딩스 뭐 이런 종목군들, 또 그 다음에 여기 전력 관련된 종목군들 주가가 잘 빠지지 않죠. 꾸준하게 매수가 형성되면서 위로 올라가는 이런 패턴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저점에서 이렇게 매수가 형성되는 과정을 주고 있으니까요. 흔들 때마다 매수 쪽에다가 플레이를 잡아가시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내가 모르고 번 돈은 내 돈이 아닙니다. 알고 벌어야 내 돈이죠. 그죠? 여기 보시면 세진중공 같은 거 진짜 엄청나게 많이 올랐습니다. 그죠? 한택 같은 것도 왔다 갔다 하면서 하단에 매수할 때는 결국 올라갑니다. 이 명단들 꼭 확보하시고요. 계속 주가가 조정할 때는 매수에다가 비중을 맞춥니다. 아, 조선주는 한미 마스가 관련돼서 역시 아, 조선업 규제에 대한 완화 실무협의가 십오 일 나온다니까 얘들도 보셔야 되겠고, 로봇주는 세상을 바꾸는 종목인가 보셔야 되겠고, 반도체 이런 것들 실적 대비 주가가 너무 못 갔다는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제약바 종목군들은 금리 인하와 관련해서 보셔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말씀드렸던 것 중에서 제일 안 갔던 종목이 뭐냐고 그러냐면 지주사라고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나오죠. 지주사. 요 밑에 글자 요거 때문에 안 보이는데 요 밑에 반도체 로봇 지주사, 여기 지주사. 지주사들도 오늘 올라가고요. 특히 이렇게 시장을 아우르는 거. 아, 이게 내려갈 때마다 매수구나. 그리고 실제로 얘가 빨강빨강일 때 여기서 매수 플레이 구사하는 거. 이런 것들을 절대 여러분 놓치지 말고 매매 플레이에서 계속 확보해 가시면서 공략 포인트를 잡아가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내가 모르고 번 돈은 내 돈이 아닙니다. 알고 벌어야 그게 내 돈이 되는 거죠. 자, 이런 부분들 미리 여러분들이 하시려고 그러면은 내가 매매할 때 어떻게 매매하는가. 특히 이번에 양매수 플레이도 중심에서 되죠. 그래서 이게 사백팔십만 원짜리가 백이십만 원에 할인이 될 테니까 요로 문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계속 파이팅 하십시오. 감사합니다.